고린도전서 1장 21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여기서 이 사람의 지혜 또 사람의 뛰어난 것과 이 반대되는 의미로 전도를 미련한 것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1차적으로 아는 것과 같이 밖에 나가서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도이죠. 그러나 이 여기서 나오는 이 전도의 의미는 설교의 의미도 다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복음을 전하는 것과 더불어 이 설교하는 것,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복음이 가장 필요한 곳은 바로 교회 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동안에 그리고 앞으로도 이 예배의 방식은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고 이것은 계속해서 같은 방식으로 전해져야 합니다. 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방식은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설교자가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면은 이 말씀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해져서 쉽게 생각하면은 성령님이 조준 사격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 성도들이 앉아 있으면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이 특별하게 조명해 주고자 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마치 총으로 이 저격수가 조준 사격을 하듯이 이 말씀이 그 사람에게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 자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몇 사람에게 <clears throat> 이 말씀이 전해질 때 이 말씀이 그의 마음에 조명되어지고 성령이 깨닫게 하셔서 받아들이게 하면은 그게 구원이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예배 안에서 설교가 가장 중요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자는 많은 준비를 해야 하고 이 해산의 수고와 같은 설교에 대해 준비를 해야 합니다. 보통 모든 분야에 있어서 이 전문가라고 하면은 10년 정도 이 공부한 사람을 전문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 한국교회 안에서는 일반 대학교를 나와서 이 신학대학원에 가서 3년을 공부하고 나면은 목사 안수를 줍니다. 여러분, 3년을 신학을 공부해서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쉬울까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3년이면은 사실 기본적인 개념을 갖기도 상당히 어려운 그런 짧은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설교에 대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한계를 느끼게 되고, 뭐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상관없이 그러다 보면은 더 이상 자기의 역량을 발휘할 수 없다 보니까 설교를 남의 것을 표절하고 또 표절하다 걸려서 또 그것 때문에 또 교회를 사임하게 되는 그런 가슴 아픈 일들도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게 되는 방식, 그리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방식은 전도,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 교회 안에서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이 교회가 그리고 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전도의 성격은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이 설교의 성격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선포하고 믿던지 말던지 선택할 것은 그 사람의 몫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 전도의 성격은 이 본문에 나오는 이 고린도전서 1장에 나오는 것과 같이 미련하고 그리고 거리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련하고 거리끼는 것이죠. 유대인과 헬라인에게는 미련하고 거리끼고 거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똑똑한 현대 지성인들을 향하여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 똑똑한 많은 사람들에게 가난하고 또 못 배운 목수의 아들 예수를 믿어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당신은 죄인이다. 이게 얼마나 여러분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듣기 힘든 내용들인가요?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구원자로 믿으라고 하고 또 나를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내 부모님도 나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하고 아무도 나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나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도의 성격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객관적으로, 기본적으로 좋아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식은 동일하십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하나님의 방식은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서만이 이 구원이 이루어지고 구원이 완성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동일하시고 영원하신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동일하시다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진리가 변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의미이고 구원의 방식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리고 예배 안에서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는 것이 가장 이 기독교의 핵심 가치이고 이 성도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 말씀을 전하는 자도 최선을 다해서 전해야 하지만 말씀을 듣는 자도 이 말씀을 듣는 것에 집중을 하고 그 말씀 가운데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기를 위해서 우리가 거룩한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설교의 자리를 다른 것이 절대로 대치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간증을 자꾸 비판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선포하는 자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에 사람의 위로와 성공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그것은 이 교회의 영적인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영적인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교회는 많은 문제들이 아주 도미노처럼 일어나서 지금의 한국교회 같은 그런 상황으로 가버리게 되는 것은 여러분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 예배의 자리에, 말씀을 듣는 자리에 가수들을 초청해서 콘서트를 하는 그러한 예배의 방식들도 많이 저는 보았습니다. 아니면은 이 설교의 자리를 이 성경 공부가 대치하고 성경 공부가 아주 중요한 것처럼 그것이 중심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중등부와 고등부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아이들이 안 나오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겪다 보니까 중등부와 고등부가 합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중등부 목사님은 아이들한테 굉장히 이렇게 친화적이고 또 이렇게 친근하게 또 같이 밥도 먹고 또 성경 공부보다는 예배 드리고 나면은 뭐 이렇게 어떤 이벤트 같은 것들, 뭐 퀴즈 대회를 한다든지 또 아이들의 재미를 통해서 교회로 아이들을 이끌려고 하는 그러한 사역의 방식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고등부 사역자는 성경 공부가 최고인 거예요. 예배 드리고 나면은 이 고등부 아이들을 붙잡고서 거의 1시간, 길게는 2시간 동안 계속 성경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복음을 얘기해 준다 그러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죠. 근데 이 부서가 둘이 합쳐지다 보니까 성경 공부만 주장하는 고등부와 또 아니면 그 반대의 것을 추구하는 중등부 이 사역, 이 선생님들과의 큰 마찰이 생긴 거예요. 고등부 입장에서는 고등부 선생님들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니, 애들한테 예배를 드리고 나면 성경을 가르쳐야지, 말씀을 공부하게 해줘야지라는 게 그들의 주의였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성경 공부 자체가 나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 공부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성경 공부를 안 하는 것도 사실은 바람직하지는 않은데 이게 최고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는, 성경 공부를 우리가 하는 이유는 거듭난 자가 신앙이 더 탄탄해지기 위한 어떤 이 성장의 도구이지, 그렇게 아직 거듭나지도 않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도 않은 그 어린 학생들을 데려다가 성경 공부 가르쳐봤자 그냥 잔소리로밖에 안 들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 공부가 최고인 것처럼, 그것을 배워야지만이 거듭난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게 잘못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성경 공부가 최고라고 말하던 이 고등부 선생님들이 거의 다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단체에 가서 여전히 성경 공부가 최고라고 하면서 그게 마치 복음을 알고 예수를 믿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선하다 악하다의 문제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보다 다른 것을 더 강조하고 그런 일들을 하게 되면은 영적인 질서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교회는 항상 하나님께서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만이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가 제일 중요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시간에 간증을 듣거나 아니면 예배는 대충 드리고 성경 공부에 모든 것을 올인하거나 이런 방식으로는 사람이 거듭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착각하는 겁니다. 세뇌를 당한 것이죠. 여러분, 이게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문제가 이 말씀을 듣고 이 전도에 미련한 것, 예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말씀을 듣는 것을 자꾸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정해 놓으셨어요. 하나님의 방식이고 이것이 무너지면은 교회는 차츰차츰 다른 것들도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는, 이 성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가 그렇게 문제냐. 예배 시간에 뭐 간증 한번 듣는 게, 뭐 성경 공부하는 게 뭐 그렇게 문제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영적인 의미를 봐야 돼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시간에 간증을 하거나 다른 콘서트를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부부관계입니다. 영적인 결혼을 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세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그럼 부부가 결혼을 해서 서로 사랑을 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 성도인 신부가 남편도 좋긴 한데 다른 남자도 한 명 더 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남자를 하나 사귀어가지고 데리고 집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남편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난 당신 사랑하지만 이 남자도 사랑해. 나 하나님 사랑하지만 바알도 사랑해. 이런 의미인 거예요. 하나님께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영적인 간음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찬란하게 세워놓으신 예배와 이 복음의 의미들을 사람들이, 그리고 사역자들이 사람을 교회로 이끈다는 이 명목 아래 그러한 명목을 가지고서 간증을 하고 콘서트를 하고 어떤 성경 공부를 하고 그 외의 것으로 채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인 간음입니다. 그것을 통해 사람이 모일 수는 있어도 거듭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여러분, 전도에 미련한 것만이 우리를 구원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우리가 말씀을 듣는 중에 복음이 깨달아지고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영적인 조준을 통하여서 말씀으로 각 사람들을 조준해서 깨닫게 하는 것이 회심이라고 한다면은, 때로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 초대교회 가운데에서 베드로라는 한 사람의 이 전도를 통하여서 말씀 선포를 통하여서 3,000명이 회개하고 5,000명이 회개하는 부흥의 역사도 일으키셨습니다. 오직 전도에 미련한 것, 오직 말씀으로만이, 오직 예배로만이 교회는 회복되고 살아나고 성도는 거듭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예배를 사모하며 살아가고 말씀을 깨닫기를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오직 예배와 이 전도에 미련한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방식을 잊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과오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복음 앞으로 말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